맛파라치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그래미 시상식에서 방탄소년단의 레드카펫 인터뷰 내용과 화려하고 놀라운 무대를 선보이는 세계적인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날은 미국 라스베이거스 엠지엠 그랜드 아레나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우리 아이들을 꼭 상을 받게 해주겠다는 굳은 마음으로 아미, 방탄소년단의 아버지 방시혁 대표가 짜잔, 등장했습니다. 별들의 서막이 올랐습니다. 거대한 미국의 보수적인 우월주의 그래미에서 우리 방탄소년단이 큰 상을 받을 수 있을까요? 방탄소년단 알엠, 석진, 슈가, 제이홉, 지민, 뷔, 정국이 이날 엠지엠 그랜드 아레나에서 진행된 육십사 회 그래미 어워드 레드카펫이 진행되었습니다. 레드카펫 지려 밟고 가소서.
Army, are you ready? It's B T S.
Here we are, B T S.
Oh my.
이날 팬들의 우려 속에 방탄소년단 멤버 전원이 참여하여 건강한 모습으로 포토타임과 인터뷰를 임해 많은 사람들의 눈길을 사로잡았다. 특히 이날 방탄소년단은 우리나라 오색채처럼 다채로운 컬러의 정장을 입고 나타나 세계 최고 그룹다운 모습을 보여줬다.
You is the smoothest dancer.
I, I'm this. Come on, come on. Okay, I like it. Okay. Now I'm. I don't know why they're.
방탄소년단은 이날 레드카펫 그래미 어워즈 측과 인터뷰에서 퍼포먼스 무대에 대해 멋지고 새로운 무대를 준비했다고 했습니다.
All right, we are back. We are here with B T S. I know the army out there is and performing on the main show. What can you tell us about your performance?
그래미 어워드는 전 미국 레코드 예술과학 아카데미에서 주최하는 음반업계 최고의 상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방탄소년단은 이 년 연속 Best Pop Duo Group Performance 후보에 이름을 올리며 다시 한번 그래미 어워드 수상에 도전하게 되었었죠. 석진이는 손을 다쳐서 퍼포먼스가 힘들 것 같아 앉아서 할 수 있는 퍼포먼스로 선택한 것 같습니다. 짜잔! 정국이 드디어 등장. 공중에서 내려오는 정국의 퍼포먼스가 시선을 끌면서 멋지고 환상적인 무대가 펼쳐질 것 같습니다. 보고 또 보시기 바랍니다. 세계적인 월스타 방탄소년단의 판타스틱한 무대를 감상해보겠습니다. 뷔와 올리비아 로드리고와 잘 짜여진 퍼포먼스지만 왠지 오래된 여인처럼 찰떡 같은 게 심장이 두근거림이 있네요. 정국이 뷔에게 카드를 건네받고 무대를 주도합니다. 대박! 방탄소년단은 지난해 미리 촬영한 영상을 통해 시상식에 공연했으나 올해는 직접 현지 시상식 무대에 올라 라이브로 butter 퍼포먼스를 선보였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 방탄소년단이 이렇게 세계적인 무대의 퍼포먼스를 펼치고도 그룹 퍼포먼스 부문에서 상을 받지 못하다니 이해가 안 됩니다. 그룹 퍼포먼스 부문에서 다른 뮤지션들이 수상해버렸다니 믿을 수 없었다. 이건 주최 측에 상당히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이 년 연속 그룹 퍼포먼스 부문 후보에 올랐고 작년에 butter가 너무나 좋은 성과를 냈기 때문에 이번에는 방탄소년단과 아미는 상을 받을 것이라고 기대를 많이 했지만 정말 안타까운 결과를 받아서 모두 충격을 받았습니다. 방탄소년단이 또다시 고배를 마시자 여러 곳에서 아쉬움 가득한 목소리가 터져나왔습니다. 그래미 어워드 시상식을 실시간으로 지켜보던 한국의 아미뿐만 아니라 미국, 스페인, 브라질, 캐나다, 인도네시아, 일본 등 다양한 국가에서 불만을 토로하는 탄식을 자아냈습니다. 또한 세계의 각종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방탄소년단의 수상 불발에 일제히 아쉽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특히 뉴욕포스트는 한국의 센세이션 방탄소년단이 세계를 지배했지만 그래미는 이들에게 트로피를 줄 준비가 돼 있지 않다. 놀랍게도 방탄소년단 콜드플레이 등을 제치고 수상한 건 도자캣과 시저였다고 시큰둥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로이터 통신도 방탄소년단이 또다시 빈손으로 남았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번에도 BTS 명성만 이용한 것 같은 느낌이라 정말 기분이 나쁜 건 모두의 마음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무대가 끝나고 기립 박수를 받고 즐거운 무대였지만 역시나 그래미는 그래미했다는 느낌적인 느낌이 듭니다.